안녕하세요. 창원 열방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김춘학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믿음의 고난은 조개 속의 진주와 같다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진주는 조개의 눈물이죠. 이 눈물이 낙하라는 물질이 만들어내서 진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도의 눈물은 낙하처럼 영적 낙하를 일으켜 정금같이 나오게 하고 또 진주같이 되어지는 과정이라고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믿음의 눈물이 깊어지고 진할수록 더욱 영롱한 진주처럼 믿음의 빛을 발하게 되죠. 주님은 성도들의 기도의 눈물을 눈물병에 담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어야 합니다. No cross, no crown이라는 말이 있죠. 십자가의 고난 없이는 부활의 영광이 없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도 너희가 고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의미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고난으로의 부르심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억지로 지게 하거나 강요나 두려움이 아닌 예수를 믿고 따르는 자들을 향한 은혜로의 부르심이십니다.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죠. 또한 우리는 복음을 위하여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질 수 있어야 합니다. 만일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없다고 주님이 친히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구 절에 너무 심한 고난을 닥쳐서 살 소망까지 끊어졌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곧 이어서 모든 고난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는 하나님이 바로 자비의 하나님이시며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감사하면서 찬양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온갖 고난을 이기도록 은혜를 베푸십니다. 사도 바울의 간증을 한번 들어볼까요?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가 사라지지 않았지만 도리어 하나님의 주신 은혜로 넉넉히 감당했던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사도 바울은 소망이 견고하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환난 중에 바울이 붙잡은 것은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입니다. 소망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음을 알았기 때문이죠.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지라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말씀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흘리는 수고와 땀과 눈물을 닦아주시고 반드시 갚아주실 것입니다. 모든 고난을 능히 감당하게 하시되 마지막 끝날까지 아주 작은 섬김이라도 상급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성도의 고난이 십자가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고 말씀과 성령의 도움으로 승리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